안녕하세요. 비스쿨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 필기와 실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것을 수월하게 합격하기 위한 노하우를 들고 왔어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시험으로 국가에서 공인하는 기술자격 시험이에요. 건축 설계 내용을 시공자에게 정확히 전달하기 위하여 캐드 및 건축 설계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건축 설계에서 의도하는 바를 시각화하는 직무를 수행하게 되죠. 건축계획 설계도면, 기본 설계도면, 실시 설계도면 등 건축 설계도서를 오토캐드 작업을 통해 작성할 수 있는 기술 인력이에요. 간단히 말해서 건축 인테리어에 대한 기초 지식을 익히고 컴퓨터를 활용하여 도면을 작성하는 기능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제작된 자격증이죠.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필기시험. 1년에 4번 시행하고 있는 필기시험의 경우 60분 동안 60문항을 풀어야 해요. 객관식 사지택일형이며 과목으로는 건축계획 및 제도, 건축구조, 건축재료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건축구조와 건축재료 교과목에서만 40문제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과목을 특히 꼼꼼하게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합격 기준은 100점을 만점으로 하여 60점 이상이면 합격이에요. 필기의 경우 문제은행제로 시험이 출제되기 때문에 각 과목의 기본적인 이론을 반복적으로 암기하고 5개년 분량의 기출문제를 풀며 유형을 익힌다면 독학으로도 충분히 준비가 가능해요. 실기시험. 실기는 시험시간 4시간 10분 동안 제시된 평면도를 보고 단면도와 입면도를 오토캐드를 사용하여 완성하는 시험이에요. 완성을 하고 제출을 해야만 채점 대상에 포함이 되고 미완성됐을 경우 실격입니다. 실기도 필기와 마찬가지로 100점을 만점으로 하여 60점 이상이면 합격이랍니다. 실기는 필기 합격 후 2년 내로 계속해서 응시가 가능해요. 전산응용건축제도기능사는 실제로 그리 어렵지 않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요. 전문 교육기관을 통해 제대로 준비하기만 한다면 한 번만에 합격하실 수 있죠. 다만 시간 관리 부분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 관리에 중점적으로 신경을 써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도면을 그리기 위해 어떤 툴과 기능을 활용해야 하는지 손에 익을 때까지 능숙하게 연습을 해야 하고 프로그램 초기 설정법을 확실하게 익혀두어야 해요. 기본 옵션과 규격 및 설정, 프린트 용지 사이즈, 텍스트 사이즈, 선의 굵기 등을 기본적으로 맞추고 작업을 시작해야 규격에 대한 부분에서 점수가 깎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며, 이러한 세세한 노하우는 전문 강사와 함께 준비해야만 익힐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효율적인 실기 대비를 해나가시길 바랄게요. 또한 시험 시 고사장에 비치된 컴퓨터를 사용해서 시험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자신이 응시하는 고사장의 캐드 버전을 사전에 확인해두고 동일한 버전으로 연습을 하셔야 해요. 비록 기능사 등급이긴 하지만 건축계획, 구조, 재료 교과 등에 대한 이론적인 이해와 도면 작성 능력을 겸비해야 하는 시험으로 다른 기능사 종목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기업에서 선호하는 자격이기 때문에 취업, 진학, 유학 등 다방면으로 자신의 스펙을 어필할 수 있답니다.
전산응용 건축제도 기능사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되실 만한 부분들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